제가 직접 사인 받은 선수 아스날 거, 그리고 파리 선수,
We keep running faster and faster.
그리고 프레이저 포스터 사인, 그 버밍엄 선수들 전부 다 받았어요.
I don't know
여기도
Keep up with disaster, disaster. I'm thinking that they're after, they're after.
안녕하십니까, 용코치입니다. 주변이 좀 더럽죠. 저희 지금 제가 한국에 온 지 지금 한 2, 3일 됐는데요. 집이 예전에 결혼하고 나서 중 2, 3만 해놓고 이제 와가지고 좀 청소하고 뭐 작은 가구 사고 그러고 있는데요. 오늘 그냥 축구 여행하면서 사온 것들 영상 찍으면 좋을 것 같아서 준비했고요. 첫 번째로 태극기. 이거는 지금 제 생각보다 큰 걸 가져가가지고 제가 직접 사인 받은 선수들은 딱 한국 선수들은 이제 5명인데요. 여기부터 배준호 선수 거, 그리고 백승호 선수, 홍현석 선수, 이재성 선수, 황희찬 선수. 배준호 선수 거, 백승호, 홍현석, 이재성, 그리고 황희찬 선수 거까지 이렇게 5개 받아왔습니다. 토트넘 훈련장에서 한 5일 동안 계속 있었는데요. 손흥민 거는 못 받았습니다. 네, 그래서 이거는 아마 잘 보관했다가 대대손손 물려주겠습니다. <laughs> 다음은 구단들 머플러인데 전부 다는 안 샀어요. 지금 그냥 갔는데 유니폼이 너무 비싼데 이 팀이 되게 좋거나 뭐 그랬던 건데 아스날 거 되게 그냥 심플한 거, 아스날 거, 바이에른 뮌헨. 바이에른 뮌헨 유니폼 이뻐서 사고 싶었는데 돈이 없어서 이렇게 샀습니다. 그 다음에 첫 직관했었던 레스터시티. 생각보다 이 레스터시티 꽤 이뻐요. 색감도 괜찮고 또 동아의 팀이니까 예쁩니다. 레스터시티. 구단마다 뭘 하나씩 사고 유니폼 사고 하고 싶었는데 이게 금액도 많이 들 뿐더러 유니폼 사면 또 잘 안 입어요, 은근. 그래가지고 막 그냥 기념 될 만한 걸로 최대한 샀는데 파리 지금 이게 돼 있어가지고 파리. 근데 이것만 지금 단면이에요.
그래서 파리. 머플러 이렇게 4개만 샀어요. 이걸 까먹을 뻔했구만. 아이차, 이제 옷들을 하나씩 보여드릴까 하는데, 이거는 저 황희찬 선수 영상 보셨던 분은 아시겠지만 울버햄튼 바람막이 검은 색깔. 이거 가격은 생각보다 되게 쌌던 걸로 기억하는데 70파운드 정도? 맞나? 아, 맞을 거예요. 우리나라 돈으로 한 13만원? 근데 막 바람막이가 13만원이면 클럽 거 중에서는 좀 싼 편이라 토트넘 거 거의 20만원씩 해요 거의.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선물 드리려고 산 토트넘 훈련복. 내가 갖고 싶은 존경하는 분 선물 드리려고 샀습니다. 그 다음에 이것도 선물 주려고 산 건데, 이거 토트넘 구장 가시면 생각보다 그 일반 옷들이 예쁜 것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거 지금 토트넘 후리스 네이비 색깔인데 뒤에 이렇게 토트넘 FC 붙어있고 토트넘 로고랑 생각보다 그 일반 옷들이 예쁜 게 많아요. 그래서 몇 개 저도 사고 싶어서 샀는데 이것도 내가 갖고 싶네. 다 갖고 싶, 욕심은 끝이 없어 이거. 그 다음에 이것도 선물 주려고 산 건데 토트넘 니트, 회색 니트. 가격대는 싸요. 생각보다 한 30파운드? 우리나라 돈으로 한 4, 5만원? 근데 이거 이렇게 일반 옷들을 여러 개 같이 사면 좀 할인해 주는 게 있어서 싸게 구매를 했습니다. 또 선물 주려고 샀는데, 그 다음에 이거는 애기 옷. 이것도 선물 드리려고 샀습니다. 토트넘 애기 옷. 귀엽죠? 이거는 한 10파운드? 비슷한 거라? 이거 아까 봤던 거랑 똑같은 거 같이 사면 하나는 반값. 그리고 마지막으로 유니폼. 첫 번째는 토트넘 이번 시즌 유니폼. 보면은 여기 프레이저포스터 사인이고요. 이거는 솔랑케. 이거는 요즘 제가 이 선수를 제일 좋아해요. 왜냐면은 훈련장 있을 때도 두 번씩 멈춰주고 되게 막 팬 서비스 하는 거 너무 잘해줘서 데얀 클루셉스키입니다. 네, 유니폼에 사인 3개 받았고요. 원래 이게 앞에 받아야 되는데 제가 너무 처음 가보니까 급해가지고, 이게 원래 그러니까 손흥민 유니폼이다 보니까 여기다가 손흥민 사인을 받고 여기에는 이제 다른 이제 선수들 사인 받는 게 맞는데 실수를 해버렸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인을 해주시고, 이거 별로 없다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또 많네요. 그 다음에 백승호 선수 유니폼.
이거는 키즈입니다. 이거 일부러 키즈 샀어요. 이거 그 액자 하려고 키즈 샀는데, 보시면 영상 보신 분들 아시겠는데 여기 이제 일본인 선수 아유무 선수 사인 받았고, 여기 백승호 선수 사인 받았고, 그 밑에는 그 버밍엄 선수들 전부 다 받았어요. 그래서 이게 제일 사실 귀한 건데, 백승호 선수도 팬서비스 따봉입니다. 따봉. 버밍엄은 만약에 가신다고 하면 사인 받기 괜찮으실 거예요. 웬만하면 다 퇴근 시간에 멈춰서 사인해주. 그 다음에 제 유니폼을 몇 개 안 샀어요. 유니폼이 비싸니까. 이거는 재성이 형 유니폼. 여기도 밑에 오른쪽에 홍현석 선수 유니폼, 아니 뭐라, 홍현석 선수 사인이랑 이재성 선수 사인. 아, 이거 홍현석 선수 유니폼을 하나 샀어야 되는데 제 불찰입니다. 마인츠 것도 이뻐요. 제가 갔을 때 재성이 형 골 넣어가지고 얼마나 자랑스러웠는지. 네, 마지막 유니폼, 제 마지막 직관이었던, 개인적으로 사실 이게 제일 유니폼이 이쁜 것 같아요. 스토크 유니폼 이뻐요. 가격도 생각보다 저렴해요. 여기 있는 것 중에는 보통 요즘 나이키나 아디다스 안 하는 스폰서들은 대부분 자국 스폰서 쓰는데 여기 마크론인데 여기도 나이키나 아디다스보다 싸서. 준호 선수 유니폼. 아, 이것도 여기 배준호 선수 사인 있습니다. 마지막 경기가 아쉽게 져서 아쉽긴 한데 배준호 선수 사인 안 입어봤어요. 한번 입어봐야겠다. 오, 아, 괜히 이것도 국뽕 차오르는데? 어쨌든 뭐 지금 가져온 거 제가 볼 땐 다 깐 거 같아요. 뭐 그렇게 막 대단히 많이 가져오진 않았지만 여행하는 동안에 사고 싶은 걸 다 사진 못했는데 그래도 까보니까 많네요. 근데 여기 있는 거 대부분 아마 사인 유니폼 빼고는 아는 분들, 지인분들한테 선물로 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지인분들을 생각하고 산 것들도 있고 아닌 것도 있긴 한데 어쨌든 잘 다녀왔습니다. 잘 다녀왔고 이제 앞으로 또 코칭하는 영상이랑 이제 뭐 제가 코칭하는 친구들한테 가서 배우는 영상이나 아니면 뭐 프로 선수들 초대석, 그리고 인터뷰, 뭐 직업 소개, 뭐 여러 가지로 다시 영상 계속 만들 거니까요. 꾸준히 영상 시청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또 금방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건강하세요. 빠잉.